청년협의회 칠곡군연합회는 22일 지천지 낙화담 야외공연장에서 제49회 가족 한마음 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체육대회는 개회식을 시작으로 선수단 입장, 내빈 소개, 축사, 우승기 전달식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번 체육대회는 코로나 여파로 2년 동안 개최하지 못했던 관계로 제기차기와 OX 퀴즈, 경품 추천 등 경쟁의 대회라기보다는 우애와 화합의 장이 되는 자리가 됐습니다.
이번 지천청년협의회가 한마음 체육대회를 많이 준비하면서 참 아쉬움도 많았고 또 부족한 점도 많았고 그렇지만 또 회원분들 모두 다 열심히 해서 이렇게 성찬리에 잘 행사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회원분들 전부 다 고생 많았고 또 지천청년협의회가 앞으로 코로나 때문에 항상 몇 년 동안 활동을 제대로 못했었는데 이제 코로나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있는 시점에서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나면 지천 면민 화합 놀이 대회뿐만 아니라 족구 대회라든지 모든 행사를 좀 더 예전보다 더 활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청년협의회로 다시 한번 거듭나도록 열심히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한편 청년협의회 칠곡군연합회는 1984년 11월에 문화공보부 사회단체로 등록 인가를 받아 매년 창립 주년 기념식과 청년협의회 연합체육대회, 회장단 이·취임식 및 향토 봉공상 시상식을 개최하고 있으며 지역사회 개발에 앞장서고 향토의 발전과 번영을 위해 봉사하고 있습니다.